선수 대기실에서 감독들이 선수들을 향해 내뿜는 일명 헤어드라이어는 상당한 자극으로 작용한다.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상황이 180도 달라진다. 1위를 달리다 3연패에 빠지며 5위까지 미끄러진 토트넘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맨체스터 시티전에서 강력한 선수단 성토로 상황을 바꾼 모양이다. 토트넘은 4일 오전 한국 시간 영국 맨체스터의 에티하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3-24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14라운드 맨체스터 시티 원정에서 3-3으로 비겼다. 손흥민이 1골 1도움의 1자책골을 기록했다. 후반 45분 데얀 클루세프스키가 무승부를 만드는 골에는 기점 역할을 했다. 영국 대중지 익스프레스는 이날 경기 소식을 전하면서 클루세프스키에 이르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하프타임에 선수들에게 화가 나 거친 대화를 하며 경기력에 불을 지폈다라고 전했다. 전반 6분 손흥민이 강력한 역습에 성공하며 선제골을 넣었지만 9분 프리킥을 걷어낸다는 것이 자책골로 이어졌다. 21분 필 포든에게 역전골을 허용하며 전반을 1-2로 끌려갔다. 후반에 손흥민이 경기를 풀었다. 24분 지오바니 로셀소의 왼발 감아차기 골에 손흥민이 패스를 연결해줬다. 펩 가르디올라 맨시티 감독은 머리를 매만지며 고통스럽다는 반응을 보였다. 36분 엘링 홀란드의 연결을 받은 잭 그릴리시가 중거리 슈팅으로 다시 균형을 깼지만 지치지 않은 토트넘은 45분 손흥민의 발을 떠나 브레넌 존슨을 거친 볼이 클루세프스키의 머리에 닿아 극장골로 마무리 승점 1점 수확에 성공했다. 클루세프스키는 스카이 스포츠를 통해 후반전에 충분한 득점 기회가 있었고 이기고 싶었다. 믿기 어려운 경기력이었다. 시즌 내내 이런 경기력을 보여줘야 한다. 동료들이 자랑스럽다라고 말했다. 마지막까지 물고 늘어진 경기력을 보인 것에 대해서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일부 선수들을 향해 거친 말을 해줬기 때문이란다. 그는 하프타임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몇몇 선수에게 정신을 차리고 하라라며 강하게 다그치고 화를 냈다. 그냥 뛰라고 했다라며 불같은 발언이 오갔음을 강조했다. 결국은 정신적인 부분이 경기력을 좌우한다. 그는 이길 수 있었지만 세 번째 골을 허용한 것은 정말 아쉬웠다. 정신적으로 더 나아진다면 시즌이 끝나면 정상에 오를 수 있을 것이다 라며 굳은 집중력을 강조했다. 이는 손흥민도 같은 생각이다. 그는 극적인 무승부는 축구를 사랑하는 이유다. 경기 전에도 감독과 선수들에게 말했다. 90분까지 믿음을 잃지 말자고 했다라며 강한 끈기가 부른 무승부였음을 설명했다. 이어 저 역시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려 노력했지만 반응이 늦었다라며 1골 1도움은 승리가 아니면 의미가 없다는 반응을 보였다. 2-2에서 그릴리시에게 실점한 뒤 끌려가는 경기를 했지만 클루세프스키의 골로 원정에서 반의 미소를 본 토트넘이다. 손흥민은 2-2에서 실점하면 모두 포기할 것이라 생각하지만 선수들은 주심의 종료 호각이 울리기 전까지 포기하지 않았다. 존슨의 믿기 어려운 크로스도 있었고 그것이 클루세프스키의 골로 이어졌다라며 단합의 결과라고 강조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전방으로 대형을 끌어올리며 상대를 압박하는 전략을 즐겨 사용 중이다.
너무 모험수가 아니냐는 지적도 있지만 그래도 믿음은 굳건하다. 첼시전을 기점으로 흔들리는 팀이 맨시티전. 극적 무승부로 신뢰가 다시 회복되는 효과를 얻었다는 것을 알린 90분이었다.